이걸로 당장 독일의 정치정이 확 바뀌는 건 아니지만은 밑에서부터 차곡차곡 차곡차곡 지금 독일의 기초가 바뀌고 있다. 이제 정치 지형이 바뀌고 있다 라는 것을 단적으로 볼 수 있는 장면인 거죠.
강상구 정치부장의 투시경.
독일에서 이제 그 선거가 열린 거예요. 지방선거가 열린 거예요. 지방선거가 열렸는데 일단 제목은 이겁니다. 지금 총리가 메르츠죠. 메르츠의 보수당이 이제 1등을 먹었다. 그런데 far right 극우 정당이 사실은 제일 큰 승리를 거둔 셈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독일 지방선거에서. 이 양반이 이제 그 독일 이 양반하고 저기 저 공동대표예요. 이 양반 이름이 뭐더라? 이 양반이 이제 여기 이제 그 득표율이 어떻게 되느냐면은 14.5%를 얻었어요. 참고로 그 메르츠 당은 우파연정은 33%를 얻었어요. 이거 비교하면 이게 왜 승리라는 거야? 말도 안 되는 소리. 이게 원래 지난 총선 때는 5.5% 정도 5% 정도 얻었었는데 4%가 온 거예요. 그러니까 9.4%포인트나 지지율이 급등한 거예요. 그러니까 33.3%, 22.1%에 이어서 14.5%로 3등이지만 실질적으로는 얘네가 위너다. 아니, 암만 그래도 뭐 10%포인트나 올랐다 인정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얘들이 위너다라고 얘기하는 건 좀 오버 아닌가? 라고 얘기하는 거는 사실은 뭐냐면은 아이고, 이번에 치러진 게 이제 지방선거잖아요. 독일은 연방입니다. 독일은 연방이라서 지방선거 일정이 우리는 총선이랑 지방선거랑 사실은 뽑는 사람만 다를 뿐이지 거의 똑같이 치르잖아요. 근데 얘들은 지방선거는 연방이라서 각 주마다 연방 단위별로 따로 뽑아요. 그래서 이번에 저 지방선거를 치른 주가 노르트 린네 웨스트팔리아, 이게 북라인, 라인강 북쪽의 웨스트팔리아, 우리가 그 베스트팔렌 조약 얘기 많이 하죠. 그 웨스트팔리아입니다. 독일이 요래 있으면은 요쪽에 있는 동네예요. 그러니까 라인강 북쪽으로 있는 요 동네인데 여기가 독일에서 인구가 제일 많은 동네예요. 그래서 독일 같은 경우에는 요 주 선거 일정 다르고 요 주 선거 일정 다르고 요 주 선거 일정이 다 달라요. 지방선거는. 총선은 같아요. 총선은 다 같이 합니다. 그러니까 국회의원은 임기가 같은 날 시작해서 같은 날 끝나요. 근데 지방의원은 너 어느 주 의원이냐에 따라서 몇 년 몇 월 며칠부터 몇 년 몇 월 며칠까지가 다 다른 거예요. 이번 같은 경우에는 요 주에서 치렀는데 고작 14.5% 3등이 왜 위너냐? ARD라는 Alternative for 도이치의 진짜 근거지는 이쪽이에요. 옛날 동독 지역이에요. 이쪽은 얘들이 원래 힘을 못 쓰는데요. 얘들이 말빨이 전혀 안 먹히는데요. 근데 그 말빨이 전혀 안 먹히는 동네에서 5%나 얻었다. 이게 문제인 거예요. 이쪽에서는 30% 훌쩍 넘어요. 참고로 이제 이쪽이 어디냐? 독일이 요래 생겼다 그랬을 때 이쪽이 옛날 동독입니다. 동독이 우리는 이제 남한 북한 그러면은 남한 반 북한 반 약간 요런 느낌이잖아요. 서독과 동독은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은 이제 미국 편 반, 소련 편 반이 아니라 얘들은 처음에 이제 독일을 점령할 때 연합군이 미, 영, 프, 소 요렇게 네 나라가 분할 점검을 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돼 있더라? 요만치가 영국 점령, 요만치가 프랑스 점령, 요만치가 미국 점령인가? 뭐 하여튼 그런 식으로 점령을 했어요. 그래서 요거 개별적으로 따지면 비슷한, 여기가 이제 원래 소련 점령 지역, 그러니까 소련 점령 지역이 이제 동독이 된 거죠. 근데 어쨌거나 이제 통일이 됐잖아요. 통일이 됐는데 아무래도 옛날 동독 쪽이 못 사는 거예요. 많이 따라왔다 그래도 여전히 여기는 저소득. 그러다 보니까 경기가 안 좋으면은 얘네가 더 힘든 거예요. 이쪽 같은 경우는 서유럽이랑 바닥 완전 서유럽이잖아요. 이쪽이 잘 사는 동네인 거예요. 그러니까 잘 사는 사람들은 극우가 뭐라 그러던 간에 아이고 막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고 그래, 이런 분위기였는데 얘들도 맞아, 니네 하는 얘기가 이게 얘기가 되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된 데는, 이렇게 되면은 만약에 이제 이거는 지방선거입니다. 그러니까 당장의 정권교체 이루고 이런 건 아니에요. 그리고 그 연방마다 주마다 다 선거 일정이 다르기 때문에 이 얘들의 그 근거지 동독의 선거 일정은 아직 나오지도 않았어요. 당장 요 몇 달 안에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걸로 당장 독일의 정치정이 확 바뀌는 건 아니지만은 밑에서부터 차곡차곡 차곡차곡 지금 독일의 기초가 바뀌고 있다. 이제 정치 지형이 바뀌고 있다 라는 거를 단적으로 볼 수 있는 장면인 거죠. 지금 요거는 뭐냐면은 유럽에서 이른바 극우정당이라고 하는 데들의 그 지지율입니다. 제일 높은 데가 프랑스예요. 요게 이제 그 프랑스의 RN, 마리 르펜 당이 지금 거의 한 30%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여론조사마다 다르니까 수치를 뭐 정확하게 야 33% 왜 30%라고 대충 30% 정도라고 보고요. 그 다음에 그 페라지의 영국 개혁당이 조금 민망하게 올라가다가 최근에 좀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대충 10% 언저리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번에 독일의 독일 대안당, 이게 지금 한 대충 20%쯤 나오고 있어요.
이게 보면은 되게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쭉 올랐어요. 딱히 변곡점이 없어요. 그래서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그냥 프랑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제 독일이나 영국 같은 경우에는 영국의 이제 리폼 UK, 리폼당. 독일 같은 경우는 한 두 번의 변곡점이 있죠. 요 언저리에 한번 빵 뜨고, 그 다음에 요 언저리에 또 한번 빵 뜨죠. 요 언저리에. 이게 뭐냐면은 요때 대규모 난민 사태가 있었어요. 그 다음에 요때는 아시다시피 코로나죠. 그러니까 난민 사태는 뭐냐면은 2015년 어간에 이때 이제 시리아 내전이 일어납니다. 시리아 내전은 2011년부터 일어나는데 이 즈음에 이제 그 아랍의 봄 기억하십니까? 아랍의 봄이 일어났을 때 아랍의 봄이 시리아까지 간 거예요. 그래서 아사드 정권이 사실 위기에 처했어요. 그래서 시리아 안에 원래 내전 각자 무장 세력들이 있었는데 이게 아랍의 봄을 타고는 이제 우리도 민주화자라는 순수한 움직임과 무장 세력 간의 힘이 합쳐지면서 아사드 정권이 붕괴 일보 직전이 됐어요. 내전 상황이 되니까 못 살겠다 그러면서 그때 이제 독일에 들어간 난민만 100만 명이에요. 그때 이제 그 당시에 총리가 메르켈 총리였는데, 메르켈 총리가 우리는 리더지 않습니까? 우리가 통 크게 받아들여 줍시다 그랬다. 받아들일 때는 멋있었지. 근데 한 100만 명이 갑자기 남모르는 사람들이 들어와 봐요. 참고로 독일의 인구가 1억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아마 인구수로 따지면은 남북한을 합친 거 정도 될 거예요. 지금 북한 인구를 정확히 모르겠는데 북한 인구를 보통 2천만 좀 넘게 보지 않나요? 우리가 지금 5천만 약간 넘고 그러면 7천만 좀 되죠. 독일 인구가 제 기억이 맞다면 8천만이 좀 넘었던 것 같아요. 그 정도다 그러면은 거기에 100만 명이 푹 들어오면은 이거 문제가 커지는 거예요. 거기서부터 이제 난민에 대해서 이제 좀 이민자에 대해서 안 좋은 시각들이 좀 생겨나기 시작하죠. 거기다가 코로나 이후에 먹고 살기 팍팍해지잖아요. 그때 이제 2차로 뜨면서, 근데 그 2차로 뜨는 와중에 뭔가 좀 기존의 정치 세력들이 이게 이대로 하면 안 된다라고 뭔가 브레이크를 걸었어야 되는데 기존의 정치 세력들이 이제 브레이크를 걸 능력이 없는 거죠. 코로나 이후에 쭉 같은 흐름을 오고 있는 게 지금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유럽의 이른바 극우 정당들의 탄생 배경인데, 좀 더 근본적으로 보면요. 지금까지 이거 제가 표 보면서 드린 얘기가, 저는 근본적인 얘기는 결국 이거라고 봅니다. 뭐냐면은 2020년 이후에 영국, 프랑스, 독일의 성장률이에요. 2020년이면 코로나죠. 코로나 때는 마이너스 성장을 합니다. 영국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10%, 프랑스는 마이너스 7.9%, 독일 같은 건 마이너스 4.1%. 이때까지만 해도 독일이 그래도 좀 마이너스 폭도 좀 적고 독일이 좀 잘 나가는 것 같죠.
그런데 2011년 이제 코로나가 풀리면서 반등을 하죠. 이때 되게 물가도 많이 오르고 다들 뭐 이 정도 성장률이면 지금 기준으로 보면은 8.6%, 6.9%, 3.7% 엄청 성장 잘한 거예요. 박수 받을 일인데 문제는 빠진 거는 10.3%인데 8.6%예요. 이게 만회가 안 된 거예요. 프랑스 마찬가지고 독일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빠지기는 발이 푹 빠졌는데 올라온다고 올라왔는데 더 못 올라와서 계속 진창에서 헤매고 있는 거예요. 그럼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느냐? 좀 더 올랐는데 1.4, 그나마 좀 낫죠. 근데 지금 계속해서 마이너스 0.3, 마이너스 0.2예요. 제가 지난번에 한번 보여드렸을 텐데 유럽에서 그나마 경제가 제일 견조하다는 독일 같은 경우가 2011년인가 기준 시점이 제가 애매한데 2010년대의 어느 시점을 기준으로 해서 현재까지 뽑아보면은 독일이 그때부터 지금까지 총 성장률이 1.8%인가 하여튼 1%대입니다. 1년의 성장률이 아니라 2011년, 2000년대 중반부터 지금까지 쭉 모은 게 성장률이 1.8%. 이거는 그냥 경제가 멈춰 있다는 얘기예요. 참고로 비교를 위해서 같은 비교 시점을 갖고 미국을 하면 얼마냐? 미국이 이게 18%인가 뭐 이 정도 돼요. 참고로 수치는 정확하지 않습니다. 이 수치를 어디 가서 인용하거나 하지 마세요. 이게 한 10년 세월을 이렇게 한다 그러면은 이 정도는 해야 정상이지. 이거는 그냥 멈춰서 있는 거예요. 이게 근본 원인이에요. 그러니까 경제가 성장을 하면은 나눠 먹을 것도 생기고 그러면은 곳간에서 임신 난다는 옛말이 틀린 게 하나도 없어요. 곳간이 뭐 좀 차 있어야지. 야, 이민자들 왔어? 아이고 불쌍해라. 떡도 하나 좀 주고. 이게 되지. 내 곳간에 비어서 내가 밥 먹을 게 없는데 어디 이민자가 와가지고 얼쩡얼쩡 대고 있으면 으이 어디 내 밥 뺏어 먹으려고 이렇게 되는 거죠. 오죽하면은 AFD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이 동네 원래 곳간 비어있던 사람들이 지지하던 정당인데 이쪽에 곳간 꽉꽉 차있던 사람들조차도 이제 AFD의 얘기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한다. 이게 이제 유럽이 지금 맞이하고 있는 진짜 현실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도 밝혀본다. 투시경 너머의 진실. 복잡한 세상 단 하나의 눈, 기자의 시선이 그려낸 통찰.